안녕하세요. 호랑나비 다육입니다. 아, 집에 왔더니 이렇게 다육이가 도착을 했어요. 언박싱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쁜 아이가 왔는지.
네, 호호다육님 실방 때 아, 제가 또 주문한 상품이 네, 오늘 도착을 했어요. 그래서 언박싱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항상 언박싱 할 때는 기쁘죠? 네, 굉장히 오래간만에 지금 하는 거예요. 제가 올해 들어서는 어, 다육이들을 별로 사지를 않은 것 같아요. 네, 열어보겠습니다. 이야, 어떤 아이가 왔는지 이렇게 신문을 뜯어보고요. 아, 신문 냄새가 엄청나네요. 헉, 뭐가 이렇게 많은 거야? 이쁜 게 많아? 어머나, 화분채 이렇게 보냈어요. 화분채. 와, 아이고, 이거 포장하느라 얼마나 이 더운 날씨에 수고를 많이 하셨을까. 꼼꼼하게도 이렇게 포장을 했습니다. 이렇게 화분채 이렇게 포장하는 게 굉장히 어려운데, 제가 지금까지 에, 창들을 많이 주문을 했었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음, 화분채 이렇게 포장을 해서 보낸 거는 아, 여기밖에 없는 것 같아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짠! 이렇게 솜으로 이렇게 살짝 이렇게 덮으니까 여기에 손톱들이 하나도 상하지를 않았어요. 손톱이. 야, 진짜 잘하신다. 이러니 거기 호호다육님이 이렇게 실방할 때는 인기가 짱인가 봐요. 그리고 이렇게 가위에다가 이렇게 화장지를 흙을 예, 쏟아지지 않게 이렇게 잘하셨어요. 아, 영상이 잘 보였나 모르겠네. 제가 너무 좋아가지고 영상에 잘 잡지도 않고 그냥 말만 그냥 계속 했습니다. 아, 이렇게 화분에다가 이렇게 잘했어요. 어쩌면 이렇게 꼼꼼하게 잘하셨을까. 수고 많이 하셨네. 이렇게 화장지로 싹 이렇게 똥아리 틀뜯기 이렇게 해서 하나도 허털음이 없어요. 쏟아지고 이런 것도 하나도 없어. 잎장 사이에 이 마사가 하나도 안 들어갔어요. 얘가 누굴까요? 어, 베로니카. 베로니카예요. 베로니카. 너무 멋지네. 와, 한번 잘 한번 키워보겠습니다. 베로니카. 베로니카예요. 아우, 얘는 누굴까? 쟤는 시키고도 잘 몰라. 아, 쟤는 이렇게 보내주셨는데, 아, 얘는 가볍네. 뭘까요? 이게 뭘까? 짠! 아, 케비 카이저. 아, 케비 카이저. 어, 케비 카이저예요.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이 솜속에 들었나봐. 아, 이 속에 들었나봐, 이 속에. 와! 이렇게 나왔습니다. 케비 카이저. 이렇게, 이렇게 왔어요. 이 아이가. 이렇게 솜에다가 싸니까 손톱이 하나도 상하지 않았습니다. 너무 이쁘지 않나요? 하얀 눈에 이렇게 폭 들어앉은 것 같아요. 이렇게 이 솜속에 하얀 눈 속에, 한여름에 하얀 눈 속에 <laughs> 너무 이쁘지 않나요? 야, 진짜 꼼꼼하게 너무 잘하신다. 아, 이러니 다음에 또, 어, 또 주문하고 싶은 마음이 있겠죠. 한번 잘 키워보겠습니다. 이렇게 있고요. 얘도 똑같은 애예요. 제가 시키고도 주문하고도 뭘 주문했는지도 몰라. 아, 참. 사실은 제가 오늘 우리 딸이 갑자기 어젯밤부터 많이 아팠었어요. 두통이 일어나고 막 너무 힘들게 고통스러워하는 그런 밤을 날새고 아침에 또 조금이라도 이렇게 나아질란가 했는데 그렇지를 않아가지고 새벽에 응급실을 갔거든요. 너무 놀래고 또 여기 나와서 한 삼 개월 동안을 있었는데 이번 목요일 날 내일 모레 출국을 하거든요. 그런데 아, 갑자기 그렇게 아프니 부모 마음으로서는 얼마나 제가 힘들었겠어요. 그래서, 그래서 치료 잘 받고 응급실에 가서 치료 받고 또 담당 의사 선생님을 또 이렇게 약 처방하고 또 어, 예약도 안 했는데 이렇게 모레 출근을 한다고, 출국한다고 하니까 아이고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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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품속에 사이즈 아이가 빠져버렸어요. 이렇게 아이고야, 자구도 있네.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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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얘도 케빈 카이저. 아, 그래가지고 또 선생님들이 또 잘 해주셔서 또 약 처방도 하고, 지금 네 시가 넘었어요. 다섯 시 이십팔 분. 아침에 새벽에 나갔다가 그랬더니 집에 오니까 이쁜 아이들이 이렇게 도착을 했네요. 그래서 또 이렇게 언박싱을 하고 있어요. 너무 이쁘네요. 한번 잘 키워볼게요. 그리고 얘는, 얘도 이쁜 애 하나 있어요. 얘는 지난번에 이 한 아이만 밤별 철화. 이 철화로 보이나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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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철화. 근데 한엽이에요. 엄청 아주 단단하고 밤별 철화. 아우, 너무 이름도 이쁘지만 한엽이고 너무 이쁜 것 같아요. 그래서 얘도 오늘 보여드리는 겁니다. 이렇게 언박싱을 했습니다. 이렇게 보이는지 모르겠네요. 언박싱을 했습니다. 이 아이들을 참 오래간만에 언박싱을 한 것 같아요. 호호다육님 감사합니다. 사장님도 감사합니다. 모두 모두 감사합니다. 호랑나비 다육이었습니다.